먼저 가겠습니다. 야, 볼트 십삼이 여기 있구나. 그럼 볼트 십삼으로 가겠습니다. 야, 볼트 십삼에도 동료가 있어요. 누구야? 왜, 왜, 왜? 잠깐만. 뭔데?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근데 저장했죠? 자, 멈춰. 죽음의 다리를 건너는 자는 내가 묻는 세 가지 질문에 답변해야 된다. 그래, 좋아. 나에게 질문을 하거라. 다리는 지키는 자야. 넌 두려, 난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아. 그대의 이름은 무엇인가? 윤케이며 아로에서 왔다. 그대의 임무는 무엇인가? 성스러운 개코를 찾아내는 것. 퀵포켓의 최소 요구치는 어떻게 되는가? 최소 요구치? 퀵포켓? 이거, 이거 혹시 누구 찾아, 잠깐만요. 이거 지금 매뉴얼 잠깐 볼게요. 이거는, 이거, 이거 잘못하면 터져 죽어요. 퀵포켓. 아, 이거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내가 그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중요한 걸 물어보는데 그걸 모르면 터져 죽습니다. 자, perk을 봅시다. Perk, general perk. 그러면 퀵포켓이 어디냐면 O P Q R S T U V W quick pocket agility 오, 민첩성 오. 그렇죠. 그러면 어, 잠깐만요. 요거. 오, 감사합니다. 맞았네. 이제 가봐. 오, 정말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이 통과한 거죠. 얘 죽이려고 그러면 에너지 오백이거든요. 네, 그렇죠. 성실하게 게임을 했냐. 근데 제가 퀵포켓은 잘 모르니까. 그 죽이는 사람도 있대요. 근데 저는 뭐 넘사벽이니까. 잠깐만. 아니, 십삼부터 갑시다.
아니야. 어디 먼저 갈까요? 엔씨알? 십삼? 볼트 십삼? 볼트 십삼이 또 에너지 많은, 그 뭐 아이템들 있을지도 모르니까. 어, 잠깐만요. 어, 이거 봐, 또 렉이야. 이 렉일 때는 한번 저장해주고, 그러면 엔씨알. 이 렉일 때는 당황하지 말고요. 이에스씨 눌러서 저장하기를 한번 누릅니다. 이런 데다가 엔씨알 스타트. 돈으로 처분해야 됩니다. 그래도 지금 이렇게 안 되거든요. 이게 안, 안 풀릴 겁니다. 조금 기다려 보는 겁니다. 조금 기다려 봤는데도 얘가 근데 나 되게 비호감적으로 얘기해 주는데 이렇게 안 풀리잖아요. 지금 막 이렇게 끊겨갖고 지금 도저히 이렇게 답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게임을 종료 누르고, 잠깐만요. 금방 껐다 키겠습니다. 가지가지 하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어, 스팀이 또 에러 났어. 아, 이게 문제가 있구나, 스팀이. 이, 이거는 게임을 즐기는 거를 보시는 걸로 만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영문판으로 하시든가요. 그러면 진짜 스팀, 에스 티 이 에이 엠, 스팀을 찾아라. 계정 연결하는 중이고요. 오늘 그 험블 번들 그거, 네, 페이팔로 됩니다. 근데 그 저는 거기서 물론 그렇게도 하, 그 스팀에서도 하긴 하는데, 잠깐만요. 험블 번들이나 그 다른 데서도 이렇게 많이 해서 키를 가져가다가 얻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금방 움직이죠? 예, 좋아졌습니다. 잠깐 넣어놓고 자, 어이, 버스터 백화점이야. 어이, 왜 아까 전에는 안 그러더니 물물거래. 얘가 제일 크죠? 이게 뭐지? 뭐, 탄, 이거? 뭐지, 이거? 음, 메탈아머는 있죠. 아니, 이게 다야? 이게 뭔지 모르는데, 아, 칠 점 육이 이게 또 엄청난 탄인가 보다. 아, 나 이게 돈이 없네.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게 지금 나 없네. 얘, 지금 얘 거를 좀 가져다 와야겠는데. 자, 일단은, 어, 뭐야, 저기 세 발 장착했네. 이거를 교환하고, 음, 요거 내비두고, 요거 빼고, 요거 빼서 교환하고, 요, 이거, 요건 두고요. 요거 교환하고, 요거 올려서 교환하고, 아, 안되네. 돈 교환하기 안되네. 돈 교환하기. 오케이, 여기까지만 되네. 그러면 아까 그 시간대가 안 맞았나봐요, 얘네가. 자, 중요한 건 뭐냐면 탄을 빼야죠. 이게 탄을 빼는 거를 꼭, 어? 아니네. 탄. 이것도, 어, 이거 안 됐구나. 됐다. 두, 투총이 두 개니까 라이플 하나 팔아도 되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어. 저거 건들면 큰일 납니다. 올. 어, 이거 뭐야? 아니, 진열대마다 다 있네, 이게. 아, 이게 막 그게 돼 있는 게 아니네. 진열대마다 열어보면 되겠네요. 근데 천 원인데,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그러면, 아, 그래서 아까 그 얘기가 나온 거였구나. 잠깐만요. 자, 물물거래. 이렇게 하면 또 다르죠. 해봐요. 이렇게, 아니, 아, 똑같은 건가? 아니, 아까 전에 그게 있었는데. 어? 없네? 아, 뭐야.
아까 전에 이게 아니었는데. 아마도 지금 가진 건 사거리를 열 배 눌러주는 조준경뿐이야. 이걸 어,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냥총에 끼면 그만일 거야. 어때? 싸게 가져가라고. 오백 달러인데. 물론이지. 거래하자고. 난 사냥총을 제외하고 어떤 총을 다룰 수 없다고. 그것도 산에 사냥 갈 때만 사용. 알겠어? 알겠어. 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물물거래. 어, 봐, 다 다르잖아. 이거 봐, 다르네. 이거 진열대마다 다 다르네. 제가 원하는 게 이거였습니다. 이거. 이게 뭔지 모르는데 되게 좋은 탄인가 봐요. 되게 비싸요. 탄은 다 모아놓겠습니다. 만? 이거 안 될 텐데 많이. 택도 없을 텐데 이거. 그쵸, 안 되죠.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안 됩니다. 많이. 이게 너무 비싸. 잠깐만. 뭐가 이렇게 비싼 거지? 잠깐만요. 아, 이 탄이 되게 비싸구나. 칠 점 육이 밀리미터가. 이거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이것도 오천칠백. 야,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이십삼. 이십삼. 그러면 거래 제한. 대화하기. 잠깐만요. 요거 다 여기서 그냥 오늘 이거 아이템만, 오늘 아이템만 이거 다 빼놓고, 어, 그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What do you want?
이거 탄을 얘한테 탄을 다 주겠습니다. 어, 지금 얘한테 탄을 다 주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무기보다는 탄입니다. 탄. 그래서 이 스팀팩도 한 열 개만 주고, 마커스도 필요하니까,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은 다 팔을게요. 이런 거는 두고, 이거 필요 없죠. 이제 이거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못 들을걸? 봐, 이거 못 들을 주지. 거래하기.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마커스에 있는 탄을 저기다가 또 이제 갖다 놓을게요.
자, 물물거래. 음, 이거 돈 다 넣고 요거를 백사십팔을 사천오백, 야, 이거, 이거 사천오. 근데 이거 하나 넣으면 오천삼백이 되는데, 그러면 아, 너 내가 손해잖아. 차라리 그럼 이걸 빼고 여기다가 백오십을 딱 주고 사를 더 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놓고 사를 더 주면 거래 제한 오케이 됐죠. 게시오라고 하고 나가봐, 나가봐. 자, 여기다 놓고 탄을 여기다 놓읍시다. 여기다 이런 거를 탄을 다 넣어놓고, 어, 지금 보면 이런 것도 다 넣어놓읍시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안 맞으니까 이거 놓고 이런 거 필요 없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어, 여기다가는 잠깐만요. 이런 것도 잠깐 넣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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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렇게 넣어놓고 다 안되나? 됐고, 잡템을 여기다 꺼내놓고 이거 이거 이건 이건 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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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준다. 저거 좀 좋은 총 같으니까 됐죠? 여기다 돈을 딱 눌러서 이걸 다시 다 팔러 가는 겁니다. 자, 물물거래. 그래서 이거 놓고 이거 다 놓고, 어, 이거 에너지 퓨전 셀 놓고 탄을 다 넣어. 탄을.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거를 좋아하는구나. 잠깐만요. 이거 살 수 있어요. 이제는 무기를 싹 정리해 줍시다. 일단 우와, 이건 뭐야? 잠깐만요. 거래 제한. 오케이, 좋아. 거래 제한하고. 네, 목걸이 두 번이나, 두 번째나 얻어갖고, 이제 탄을, 탄을 좀 사줍시다. 탄. 이거 팔고, 이런 탄들 있잖아요. 와, 졸라 비싼데, 이거? 백구십 몇 발이? 이거 잘 쓰지 않는 탄이긴 한데, 어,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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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커스 꽂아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얼마나 할래나? 어, 이거 뭐지, 이거? 이게 뭐지? 만 팔천이야. 이걸 어떻게 사? 잠깐만요. 네, 그, 초반에 주웠습니다. 여기 또 있죠. 요거 세 번째 거 요것도 누르면 또 할 수 있죠. 물물거래. 어, 그쵸. 이거죠, 이거. 어, 지금은 얘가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없는데? 돈이 없는데? 어, 이거, 이게 두 번째 건가? 이게 없죠. 비비탄. 근데 이게 왜, 이거 선택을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였나? 아까 돈이 있었는데? 아, 두 군데구나. 아, 이런 다음에 여기서 뭐를 누르면 다음 거를 보라는 거죠? 아, 두 군데밖에 없구나. 두 군데, 두 군데. 음, 이거, 이거밖에 없는데? 여기, 여기가, 여기가 마지막 남은 것 같은데? 물물거래. 여기, 여기. 여기에, 아, 여기는 이제 미래폰 위주로 돼 있는 건데, 아, 지금 일단 팔긴 다 팔았네. 아, 일단 중요한 거는 그 마커스 거를 다 빼다가, 이제 불필요하게, 불필요하게 갖고 다니지 말고, 이제 무기를 다 차에다 넣어 놓겠습니다.
넣어서 다시 말하면 이거 넣어놓고 안 쓰는 것들 이것도 넣어놓고, 이거 에너지기 때문에 그냥 넣어놓을게요. 어, 이거 쓸 거고 나머지는 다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보안관 배지 필요 없고, 요거랑 스팀팩 일곱 개인데 이거를 지금 하지 말고, 어, 이거를 다, 이게 지금 다 무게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하지 말고 이거 잠깐 넣어놓고, 어, 이 마커스 거를 빼갖고 물품, 물품 교환, 음, 이거 빼서 넣어놓고, 그건 네가 쓰고, 어, 캔틴 갖고 오고, 그다음에 이것도 갖고 오고, 이것도 두 개 갖고 오고, 이것도 갖고 오고, 교환하고, 요거 세 개 나한테 주고, 이거 나 주고, 주고, 얘가 탄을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교환하기. 요거, 이거 안 될걸요? 아마? 못 갖고 올걸요? 안 되죠. 일단, 오케이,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이게 진짜, 여기 차가, 차가 진짜 나한테 생명이네. 어, 이 탄을 다, 다 집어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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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집어넣고, 이런 걸 비중품은 내비두고, 요거 집어넣어놓고, 잠깐만. 됐죠? 그러면 다 집어넣었죠? 돈, 그 얘 거 또 꺼내오고, 물물 교환. 그래서 마커스를 텅텅 비게 해줍시다. 이거 다, 저건 네가 들고 있고, 이거 다, 이거 다 교환하고, 자, 자, 교환하고, 미니건은 네가 갖고 있고, 어, 됐네. 이제 마커스도 들은 게 없습니다. 이제. 그쵸? 그럼 마커스는 됐죠? 어, 이거랑 이거. 저 미니건이, 미니건이 잠깐만요. 어, 잠깐, 미니건이 몇 밀리 탄 쓰는지 한번 봅시다. 내가 있으면 갖다 주게. 미니 오 밀리 탄인가 그럴 건데. 오 밀리 탄일 겁니다. 오 밀리 탄.
오 밀리미터 탄일 겁니다. 넣어놓고, 넣어놓고, 이것도 넣어놓고, 오 밀리미터 탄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이건 내가 쓸 거고, 그 다음에 또 총을 뭘 쓸 거냐면, 음, 요거 중요한 거니까 갖고 다니고, 그 다음에 이건 백오십 발씩만 씁시다. 또 중간에 비면 그때 충전해서 쓰고, 요거 총 가져가야 되죠. 그리고 요거 스물다섯 개 다 갖고 와야 되고, 요거 에너지 충전하려고, 어, 네 개인데 두 개만 갖고 오고, 이게 오 밀리미터죠. 또 오 밀리미터 이거 계속 갖다 주고, 음, 이거 슈퍼스님 백일곱 개 돼질 수도 있으니까 가져가고, 나머지는 요게 좀 총이 좋은 거긴 한데 이게 훨씬 데미지는 좋거든요. 근데 이게 칠 점, 그러니까 약간 내가 볼게요. 이거를 지금 좋은 총을 써야 돼. 지금 뭐 상황 본다고 안 좋은 총을 쓸 수가 없으니까 됐죠. 이걸 보면 이거랑 비교하면, 어? 아니네. 아, 이거 업그레이드 했네. 사-, 아닌가? 아닌데? 잠깐만요. 이거 열 배, 열 배 올려준다 그랬으니까 한번 물어보고 있을게요. 자, 어, 고칠 수 있는가? 아, 사냥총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assault rifle 빼고는 해줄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어, 잠깐, 마커스한테,
What do you want?
자, 해줍시다, 이제. 어, 얘한테 이거죠, 이거. All. 그러면 교환하게 한 다음에, 대화하게 한 다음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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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대화하게 하고, 전투 설정하면, 미니건. 미니건이 안 되네. 이거 자기가 알아서 뭐 하겠죠, 뭐. 자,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난 이거 필요 없죠. 그럼 이게 지금 나는 이게 데미지가 안 나오니까 필요가 없습니다.
잠깐만요. 인벤에서 이거 빼주고 필요 없죠. 그래서 이거 빼주고, 음, 지금 이건 충전할 거고 이거 있고, 그러면 이 탄환이 있어야죠. 십 밀리미터 탄환 요거, 요게 올이 몇 개야? 삼십오야? 그러면 십 개, 십, 십, 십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백삼십팔. 자, 요렇게. 그러면 done을 딱 누르고 인벤 눌러서, 어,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됐죠? 와, 근데 무게가 백육이야. 도대체 뭐가 백육이지? 이 컴퓨터 모듈 때문에 그런 거다. 요거 필요 없고, 그리고 요것도 세 개만 들고 다니십시다. 세 개 놓고 됐고, 이거 lockpick 필요 없죠. canteen도 한 개만 가져가고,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요. 이거 보이스 모듈 이거는 됐습니다. 됐죠?